사실 1번 질문부터가 좀 충격이죠. 네, 안녕하세요. 정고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국권 자사고의 면접 질문들을 한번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다른 영상들을 통해서 학교들이 면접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그 학교들의 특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개괄적으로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정말 어떤 질문이 나오는지를 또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제가 말씀을 조금 러프하게 드려놓기는 했는데 사실 확실한 거는 질문을 진짜 이제 보면서 아, 이게 질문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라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는 것도 조금 더 학교별 입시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는 생각에 이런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학생들의 질문을 한 3, 4명 것을 보면서 이 질문의 목적 아니면 이제 이 질문의 유형 뭐 이런 질문들이 왜 나오는지 뭐 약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짧게 짧게 좀 설명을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근데 미리 말씀드릴 건 두 가지인데요. 우선 첫 번째는 자기소개서를 기반으로 한 면접 질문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이 학생의 personality가 좀 담겨져 있는 질문들인데 자기소개서는 공개를 드리지 못하는 점에 대해서는 미리 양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명을 하면서 이 질문 이제 자소서 기반이어서 이렇게 질문이 나왔다라고 추가 설명을 하면서 대충 학생의 자소서가 어떤 느낌이신지는 아실 것 같아요. 그다음 두 번째는 당연하지만 제가 면접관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실제 그 면접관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이 질문을 냈는지는 사실 면접관 말고는 모르죠. 모르지만 대충 이런 의도가 아닐까, 아니면 이런 느낌이 아닐까, 또는 더 크게 보면은 이게 바로 그 학교의 방향성이 아닐까라는 저의 분석이기 때문에 그런 개인적인 의견이 당연히 들어가 있는 점도 양해를 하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이번 시간에는 하나고 질문에 관련돼서 같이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첫 번째 학생부터 좀 보려고 하는데요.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질문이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우선은 복기를 한 걸 보면 이제 본 질문이 한 15개 정도 나오고 중간중간 이제 추가 질문들이 나오는데 사실 1번 질문부터가 좀 충격이죠. 첫 번째 질문이 왜 B가 체육에서 계속 나왔는가? 이게 1번 질문입니다. 특히나 또 하나고를 준비하는 학생들이나 어머님들 같은 경우는 이 학교가 좀 공격성이 있는 질문을 낸다, 또는 생기부를 보고 질문을 낸다, 뭐 이런 얘기들은 우리가 계속 했었지만 정확히 어떤 느낌의 질문이 나오는지는 당연히 아직 입시를 치러보시지 않은 경우들은 모르실 수밖에 없는데요. 첫 질문부터 이제 이런 질문들이 나오는 거죠. 좋게 얘기하면 생기부 기반의 질문인 거기는 한데 어쨌든 자주학도 아니고 진로도 아니고 인성도 아닌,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기소개서와 전혀 기반이 되어 있지 않은 질문이 아이가 들어가자마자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 질문을 <laughs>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질문을 이제 툭 하고 받았을 때 굉장히 이제 본인이 공격받는다는 생각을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겠죠. 왜냐면 아이가 인사를 하고 앉자마자 아이한테 왜 너 계속 체육에서 B가 나왔지?
라고 질문을 하기 때문에 이 분위기 자체가 아이 입장에서는 약간 자기가 잘못을 했는데 변명을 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조금 심리적으로 압박감을 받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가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자기가 이제 농구에 좀 자신이 없어서 농구 과목에서 이제 B가 나왔다라고 얘기했더니 추가 질문이 그럼 3학기 내내 농구를 했다는 것이냐? 라고 질문을 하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 질문 하나로 사실 끝낼 생각이 없으셨던 거예요. 그리고 하나고 같은 경우는 이제 핑퐁에 토론을 하는 걸 좋아하고 면접관 본인들이 이해를 하는 선에서까지 답변 충족되지 않으면 넘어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럼 3년 내내 농구를 한 거야? 라고 얘기했더니 이 친구가 또 얘기를 했죠. 당연히 뭐 1, 2학기 때는 농구였고 그 다음에 2학년 2학기 때는 어떤 과목이었는데 그건 또 어떤 이유 때문에 B가 나왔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랬더니 하나고에서 자신 없는 과목이 있으면 그럼 너 어떻게 할 거야? 라고 질문을 하는 거죠. 이걸 보시면 어머님들은 또 그런 생각을 단순하게 하세요. B가 안 나오면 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이제 이런 질문은 안 받지 않을까? 이 질문은 안 받겠지만 이런 느낌의 질문은 받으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우리 아이가 그리고 내가 완벽한 중학교 생활을 했다고 자부를 해도 학교의 모토 자체가 쉽게 말씀드리면 어떻게든 끄집어내서 뭔가를 캐내겠다, 공격을 좀 해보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들어가는 면접이기 때문에 얘가 왜 체육에서 B가 나와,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체육에서 원래 B가 나와도 상관없죠. 국영수학에서만 A가 나오면 쓸 수가 있는 학교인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질문을 하고요. 여기서부터가 제가 이 친구 질문을 보여드리려고 했었던 이유예요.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 4번부터 거의 10번까지가 자소서와 전혀 연관이 없는 질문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미리 말씀드리면 이 학생은 작년에 하나고 8번 방에서 면접을 봤는데, 하나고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작년 면접에서 공격성이 많이 올라갔고, 그 공격성이 올라갔다는 뜻이 바로 이런 뜻인 거죠. 단순한 아이의 말꼬리 잡기나 공격적으로 토론이나 질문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전혀 자소서와 기반이 안 된 질문을 하시는 겁니다. 자신이 도시의 시장인데 100만 인구에서 300만 인구가 된다면 본인이라면 영토를 얼만큼 늘릴 것 같은가? 당연히 미리 말씀드린 이 친구는 도시의 디귿자도 쓰지 않았습니다. 자기소개서에. 전혀 연관이 없어요. 아무 연관이 없고 어떤 공통질문 같은 느낌일 수 있어요. 이거는 하나고의 공통질문이 아니라 그 해에 8번 방의 공통질문이었습니다. 이 방에서 면접 본 애들은 의사를 쓰든 교사를 쓰든 꿈을 아무 상관없이 도시 문제를 다 받았죠. 자, 그래서 영토를 얼만큼 늘릴 거냐? 그랬더니 얘가 이제 5배만큼 늘릴 거다. 왜 5배만큼 늘릴 거냐면 이런 이런 이유 때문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럼 도시 모양은 어떻게 만들 거냐? 뭐 이런 질문을 해서 직사각형으로 만들 거냐 원 모양으로 만들 거냐? 그래서 얘가 원 모양으로 <laughs> 만든다 라고 얘기했더니 그럼 반지름을 얼만큼 늘릴 거냐? 그렇게 해서 얘가 3배 늘릴 거라고 했더니 이 면접관이 너 아까 처음에는 영토는 5배 늘린다며? 라고 얘기했더니 그때는 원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대답했다. 아이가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얘는 굉장히 방어를 잘했어요. 어떻게든 이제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바에 대해서 명료하고 모순 없이 전달을 드리려고 했었던 거죠. 그래서 면접관이 그럼 초반에 5배라고 할 때는 원모양인 것을 고려하지 않은 거냐라고 얘기해서 얘가 이제 그때 이제 울퉁불퉁하다고 생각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 모든 질문이 말씀드린 것처럼 자소서 생기부 그 어떤 거와도 연관이 전혀 없는 질문들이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이 입장에서 너무 뻔합니다, 어머님. 이게 하나고 면접 같은 경우 대답을 자기가 하면서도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내가 이 대답을 잘하고 있는 건가? 이거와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이 질문을 왜 하지? 이 생각이 엄청 듭니다. 애들이. 내가 지금 대답을 잘하고 있는 건가? 그리고 이 사람이 이 질문을 왜 하지? 이게 지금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답답해 미치는 거죠. 근데 사실 이 방을 들어간 애들이 다 지금 이 질문 받았고, 그럼 이거의 정답은 뭐냐? 죄송한 말씀이지만 정답이 없습니다. 저도 정답을 몰라요. 이 면접관들이 이걸 통해서 뭘 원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이거를 애들한테 다 낸 거죠. 그다음에 만약 해양도시라고 한다면 원주민들과 관광객들 사이에 분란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이 도시 문제를요, 지금 계속 내요. 근데 말씀드렸지만 얘는 전혀 도시와 연관이 없어요. 정말 환경 썼거든요. 그래서 뭐 원주민을 우세적으로 생각을 한다, 난 그렇게 할 것 같다라고 얘기했더니 또 추가 질문으로 관광객들을 무시하고 원주민만 생각하면 그건 관광객들에겐 불리한 게 아니냐. 그러면은 아, 이거를 관광객이라고 말할 걸, 이렇게 생각하시는 또 학부모님이 계실까 봐. 아니죠. 애가 관광객을 우선할 거다라고 얘기하면 너 그럼 원주민 무시하냐고 또 당연히 반박 질문이 들어옵니다. 지금 요거를 통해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하나고 같은 경우는 면접관이 자기가 그냥 하고 싶은 질문을 한다, 이 얘기를 계속 드렸잖아요. 근데 이 느낌이 아이가 어떤 대답을 하는지가 사실 특별히 상관이 없습니다. 만약에 면접관이 마음을 먹고 들어가면 아이가 어떤 대답을 하든 어차피 반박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서 또 아이가 어떻게 어떻게 대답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자소서에서 질문이 하나 나왔습니다. 자, 11번인데요. PVC 관련돼서 쓴 것 같은데 PVC 소각장을 만들어서 짓는다면 어디에 어떻게 지을 거냐. 이거 하나 나왔어요. 얘 자소서에 PVC를 썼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 나왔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어떻게 지을 거다라고 얘기했더니 여기서 또 추가 질문으로 그럼 이제 기술이 없으면 계속 이런 문제가 누적되는 거 아니냐. 아이가 이제 기술을 쪽으로 해결한다고 하니까 무슨 대답을 하면은 어차피 꼬리 질문이 나옵니다. 그거는 아이가 대답을 못했기 때문이 아니라요. 또 말씀드리지만 이 학교가 원래 면접을 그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근데 이런 상황이 계속 지속이 되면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굉장히 위축이 되죠. 답변을 자기가 잘못하지 않았다고 스스로 계속 생각하려고 해도 면접관이 계속 그럼 이건 어떡할 거야? 이건 어떡할 거야? 그럼 이건 어떡할 건데? 이런 느낌이다 라는 걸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질문이 정말 또 대박이죠. 인성 질문이라고 저희가 말씀드리는데 아예 상황 대처를 보는 질문을 또 내십니다, 이 학교는. 자, 근데 이게 나왔습니다. 본인이 하나고 입학 후 성적이 떨어져서 전학을 권유받는다면 어떻게 할 거냐. 이 질문은 약간 스태틱이기는 해요. 예를 들어 우리 학교 들어와서 성적이 떨어지면 어떡할 거니? 라는 질문은 전반적인 전제하에서 질문을 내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이거 이제 대답을 잘했어요. 어떻게 어떻게 할 것 같다. 그랬더니 추가 질문 뭐라고 하셨냐면 본인은 문과 쪽이 더 맞는다고 생각해서 선생님이 추천을 한다면 어떻게 할 거냐. 얘가 자소서에 환경 관련해서 썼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과형 아이인 거죠. 대부분 이런 경우에서는 뭐, 아, 그러면 선생님 말씀이 맞을 테니까 바꿔야죠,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 애는 사실 없죠.
너무 이상하니까. 그렇다고 선생님 말씀 다 무시하고 아, 저는 그냥 제가 이과라고 생각하니까 이과 쪽으로 계속 밀고 나가겠다 라고 얘기해도 반박 질문이 들어오기 때문에 정말 사실 이건 어떤 느낌이냐면 애를 약간 이렇게 코너에 몰아두고 패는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몰아넣고 애가 이제 얘기하는 걸 보고 그다음에 본인이 또 추가 질문을 하시는데 마지막에 국어 성적이 잘 안 나온다고 가정하고 2학년 때 성적 전략을 짠다면 국어를 계속 끌고 갈 거냐 놓고 갈 거냐 계속 아이한테 선택하게 하죠. 근데 여기서 또 말씀드리지만 끌고 간다고 해도 뭐라고 하시고요. 그럼 나 국어 포기한다고 해도 뭐라고 하십니다. 추가 질문을 하십니다. 얘가 이제 계속 어떤 식으로 답변을 하는지를 보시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하나고 준비하는 친구들한테도 얘기를 하고 어머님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지만 이 학교의 면접을 치르기 위해서 우리한테 필요한 굉장히 중요한 역량 중에 하나가 <laughs> 면접을 치르는 과정에서의 여러 가지의 자극들에 대해 좀 담대하게 대처할 수 있는 멘탈이 좀 필요해요. 면접관님들의 면접 스타일 자체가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처음 이런 것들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아이들이 좀 당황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친구로 넘어가 보는데 제가 이 두 번째 친구를 좀 보여주고 싶었었던 이유는 이 친구도 진짜 재밌는 질문이 <laughs> 많아서 그렇거든요. 자, 하나고는요, 질문을 사실 다 보여드리고 싶어요. 너무 웃기는 질문이 많거든요. 이 친구는 미리 말씀드린 꿈이 인공강수 전문가예요. 인공강수라는 걸 이제 만들어서 환경오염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뭐 이런 걸 이제 쓴 거죠. 자, 첫 번째 질문이 인공강수가 뭐냐? 기본 질문이 나왔어요. 대답을 잘했죠. 그랬더니 인공강수 했을 때 문제점 없냐? 대부분 이제 이걸 네거티브 부정형 질문이라고 하는데 자소서에 아이가 이제 뭘 하고 싶다, 뭐가 좋다, 이거 꼭 해야 된다 라고 쓰잖아요. 100%의 확률로 그거에 나쁜 점이 없냐? 부정적인 측면이 없냐? 그거 하면은 우리나라 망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질문하세요. 그러니까 그건 거의 마음의 준비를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내가 좋다고 하는 거를 왜 그게 좋아라고 물어보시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문제점이 없냐 해서 문제점 어떤 게 있다. 그럼 혹시 이걸 사용하고 있는 국내 사례나 해외 사례 있냐? 사례도 당연히 물어보세요. 이거를 이제 대답을 했더니 오케이, 얘가 기본 지식은 있나 보구나 하고 이제 넘어갑니다. 넘어가면서 무슨 일이 생기기 시작하냐면 생기부로 갑니다. 생기부에 지식을 스스로 확장했다고 했는데 자소서에 쓴 거 말고 다른 지식으로 확장한 경험이 있냐? 지식을 스스로 확장했다. 이거가 아마 세특인지 행특인지에 좀 짧게 남겨져 있는 코멘트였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거를 보고 질문을 하신 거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하나고 생기부 어디서든 질문이 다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메인이 아닌 곳에서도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또 다른 지식 확장 경험을 얘기했더니 그거 말고 교과목에서 스스로 확장해본 경험 있어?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대답을 잘했더니 자소서를 보면 왜 환경이 세계를 관통하는 창이냐, 요건 얘가 자소서에 요 문구를 썼거든요. 자, 여기서 생각보다 자소서를 쓸 때 아무 생각 없이 쓰는 문장들이 많습니다. 애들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의 명언 같은 거를 자기소개서에 조금 이제 멋을 부린다고 쓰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들이 이거 누가 말한 거야? 이런 걸 이제 가끔 물어보시는 <laughs> 경우가 있다는 거죠, 이 학교는. 그래서 이거는 어떤 의미냐라고 해서 이걸 얘기를 잘했고, 어찌됐든 그 다음 일본어가 신데 왜 그런 거냐?
여기서 이제 생기부 보고 주요 과목 아닌 거에 대해 질문하시고, 체육이 B인데 이건 왜 그런 거냐. <laughs> 그래서 이것도 왜 체육이 B인지에 대해 설명을 합니다. 어쨌든 하나고는 당연하지만 국영수사가 A를 받으면 쓸 수는 있지만 다른 여타 과목에 대한 성적이 모두 다 오픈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 이제 질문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거 체육 같은 경우 이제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B였다라고 얘기했더니 수행 평가만 한 거야? 지필고사도 본 거야? 어떻게 했었던 거야? 뭐 약간 이런 식으로 계속 제가 위에 학생부터 얘기를 듣는 게 아이 입장에서는 조금 취조받는 것 같다 라는 느낌이 자꾸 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질문을 하고, 질병도 조퇴 5번 있는데 너 큰 병 있니? <laughs> 이런 질문을 <laughs> 하셨. 그래서 저도 이건 좀 웃기다고 생각했어요. 너 왜 이렇게 출결이 안 좋아? 이거였죠. 그래서 이런 질문들을 이렇게 쭉 보다 보면은 저걸 왜 질문하는 거지? 정말 궁금해서 질문을 하는 것 같긴 한데 어떤 답변을 해야 점수를 얻거나 좋은 답변일까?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면접관을 이해시킬 수 있고 면접관을 납득시킬 수 있는 답변이면 좋은 답변인 거죠. 면접관이 이제 그걸 원하시고 질문을 하시는 거니까. 그 다음에 얘가 인성에서 자기가 수학 동아리를 만들었다고 했더니 수학 동아리에서 뭐 했어? 수학 동아리에서 힘들었던 거 뭐야? 이런 거 안 물어보고 너 왜 수학 동아리를 굳이 왜 만들어? 뭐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인공강수 질문은 다시 돌아오는데 하나고는 질문이 왔다 갔다 합니다. 자소서 같다, 생기부 같다, 자주학 같다, 인성 같다, 뭐 또 생기부 같다. 인공강수 좋아하는 것 같은데 환경적으로 오염이 될 수도 있고 구름에다가 화학물질 집어넣는데 이게 환경을 지키는 게 맞아? 환경 파괴하는 거 아니야? 이게 면접이 끝나고 정신 차리고 애들이 느낌이 이게 억진 거죠. 왜냐면 아이를 당황시키려고. 그래서 어쨌든 걔가 이제 그걸 얘기를 했고, 인공강수가 다른 지역의 구름을 억지로 끌고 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 발생하는 대기오염은 어쩔 수 없는 거야? 라고 또 질문을 하고요. 인공강수가 도대체 어떻게 대기오염을 해결해 주는데 이런 것들. 근데 이런 것들은 다 어쨌든 얘가 자소서에 쓴 인공강수를 갖고 질문을 한 거기 때문에 그나마 어려운 질문 축에도 속하지 않아요. 근데 네거티브형 질문들이 많습니다. 부정형이 훨씬 많아요. 인공강수 좋다고 하는 애한테 인공강수 안티대라고 얘기하는 게 이런 학교의 면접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김만중 소설 읽었는데 생각나는 사람 한 사람 말해봐. 이거는 이제 생기부 독서에서 지정독서 질문이 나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공격형들이 좀 느껴지고, 그 다음에 생기부 구석구석에 대해서 물어보고, 말씀드린 것처럼 취조형 질문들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사실 이 학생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된 것도 있습니다. 자, 작년에 하나고 면접에서 악명 높았었던 방이 하나 있었습니다. 사실 다른 방들도 물론 공격성이 굉장히 심했지만 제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 이 방이 가장 공격성이 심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공격성이라고 하는 거는 가장 이런 질문을 왜 내지? 라는 방이었고요. 하나고 같은 경우는 뭐 매년 이런 이벤트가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방에 들어갔었던 친구들 중에 그래도 제가 데리고 있었던 친구들은 거의 70% 이상은 다 붙었어요. 이 방에 이 엄청난 말도 안 되는 면접을 치르고서도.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제가 이 방에 들어갔었던 애들한테도 얘기를 했었던 거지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차피 같은 부스 친구들끼리의 경쟁이기 때문에 내가 설령 이런 공격적 방에 들어갔다고 해서 입시적으로 마이너스가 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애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너무나도 당황스럽기 때문에 그래서 아주 극단적이면 이럴 수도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이 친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친구는 질문을 보시면 알겠지만 28개입니다. 면접 시간이 15분이었거든요. 근데 질문이 지금 28개가 나왔다는 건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아이의 답변을 거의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거의 답변을 듣지를 않으셨어요. 면접인데 우리의 말을 안 들어? 그게 무슨 뜻이야? 한마디 또는 두마디, 한두 문장 얘기하면 바로 자기가 하고 싶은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애 입장에서도 면접이라는 건 내 말을 채점하는 건데 뭐지? 이런 생각이 이제 들 수밖에 없는 면접인 거죠. 우선 처음에 시작은요, 무난해요. 중학교 시절 동안 의미 있었던 활동을 하나 말해봐라 얘기했죠. 그다음에 넘어가. 마인드 리딩 기술이라는 게 뭐냐? 요거까지 좋습니다. 왜냐면 이거를 자소서에 얘가 썼으니까. 얘는 뇌과학을 썼거든요. 이것도 이제 대답을 했어요. 그 다음에 자소서에 뇌 임플란트 상용화에 기여할 거라고 했는데 뇌 임플란트가 무엇이냐? 자, 여기서부터 난리가 나요. 미리 말씀드리면 난리가 난다는 건 얘가 뭘 잘못해서가 아닙니다. <laughs> 얘는 너무 멀쩡했어요. 자소서도 너무 멀쩡해요. 근데 이 면접관이 이 뇌 임플란트라는 단어를 보고 자기가 진지하게 이렇게 해야지라고 마음먹고 계셨었던 거예요. 뇌 임플란트가 뭐냐 해서 당연히 뇌 임플란트가 뭔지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어? 세포 하나하나를 의미하는 건 아닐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뇌 임플란트가 세포 하나하나를 의미하는 거라고 아마 애가 얘기를 했겠죠. 근데 면접관이 그냥 본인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냥 본인이 느꼈을 때 아닐 것 같은데? 그럼 이제 그걸 논리적으로 설명을 해야죠. 그게 왜 긴지. 그래서 얘가 이제 그걸 열심히 설명했어요. 그랬더니 개인차 당연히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보편화 시킬 수 있어? 그래서 얘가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면 이제 보편화 시킬 수 있다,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다 했더니 뇌 임플란트의 현재 발전 상황을 말해봐. 얘가 뇌 임플란트의 현재 발전 상황이 어떤지를 쭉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뇌파 인식 지표가 뭐야? 이거 본인이 쓴 거 맞아? 이렇게 물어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너가 자소서에 뇌파 인식 지표라는 걸 썼는데 이거 네가 쓴 거 맞아? 너 이렇게 네가 어려운 거 공부한 거 맞아? 이렇게 물어봤다는 거죠. 당연히 얘가 공부했으니까 쓴 건데 이거 제가 쓴 거 맞다라고 얘기하고 이게 뇌파 인식 지표가 80%가 나온다라고 얘기를 했나 봐요. 그랬더니 80%? 80%면 완전히 망한 거잖아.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어머님 이게 생각을 해보세요. 80%? 80%면 망한 거네. 그걸 여기다 자소서에 쓰면 어떡해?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거기서 무슨 얘기를 합니까? 근데 저희 애들은 뭐라고 뭐라고 얘기를 합니다. <laughs> 저희 애들은 그런 데에서도 다 뭐라 뭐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대부분은 완전히 자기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죠. 근데 80%짜리 결과가 나온 걸 쓰는 게 문제는 아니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얘기를 하고 넘어가서 롤모델이 있냐? 카이스트 임창현 교수님 존경한다 그랬더니 이 면접관이 임창현 교수? 나 전혀 처음 들어보는 사람인데?
이렇게 <laughs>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존재하는 사람이냐 이거죠. 그래서 얘가 임창현 교수가 어떤 연구를 했다. 이런 이런 연구를 했다. 이렇게 얘기를 <laughs> 했나 봐요. 그래서 이분이 어디 계시냐 그래서 카이스트에 계신다고 했대요. 그랬더니 이 면접관이 너 그럼 대학에서 어디 진학하고 싶어? 라고 얘기해서 얘가 이제 서울대 컴퓨터공학과 진학하고 싶다고 했더니 면접관이 어? 롤모델은 카이스트 교수인데 너 왜 서울대 가고 싶니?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아니 근데 롤모델은 카이스트 <laughs> 교수지만 자기는 서울대 가고 싶을 수도 있잖아. 그걸 설명을 할 정도로 뭐가 필요한가 싶은데 아무튼 이렇게 얘기를 해서 또 이거를 대답을 했어요. 제가 이 학교 <laughs> 질문을 보여주고 싶었던 거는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아, 저 근데 미리 말씀드리는데 절대 누굴 저격하고자 하는 건 아닙니다. 진짜로. 근데 아, 이럴 수도 있구나 이거죠. 그냥 진짜 그걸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어떤 점이 시작되냐면 너네 학교 학생 수가 되게 많구나. 갑자기 이렇게 질문을 해요. 생기부를 보면 이제 명수가 나오니까 한 반에 몇 명이니? 이런 걸 이제 면접에서 질문을 해서 아이가 한 30명 정도 된다. 그러니까 학생 수가 많으면 전교생을 다 아는 건 힘들겠네. 뭐 그래서 다는 모르지만 그래도 제가 뭐 어떻게 어떻게 안다. 그랬더니 너희 반에 하나고 몇 명 썼니? 이런 걸 물어보셔요. 너희 학교에는 하나고 몇 명 썼니? 이런 거 물어보고, 그럼 너희 학교에 영재고 과고는 몇 명 썼냐? <laughs> 이런 거 물어보고, 그러면 너는 왜 영재고 과고 안 썼냐? 너는 걔네보다 공부를 좀 잘 못하니까 영재고 과고 안 쓰고 하나고 쓴 거 아니냐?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그때 내가 애가 뭐라고 뭐라고 또 얘기를 해야 되고, 너희 학교에서 몇 명 붙었냐 물어봐서 너는 이번에 하나고 쓴 애들 중에서 네가 잘한다고 생각하냐 뭐. 그러니까 지금 면접 시간이 15분이잖아요. 거의 5분, 6분은 지금 이 얘기만 계속 하시는 거야. 그리고 수학 얘기를 마지막에 하거든요. 수학적 탐구활동 말해보라고 해서 수학적 탐구활동 어떤 거 했다라고 얘기했더니 너 수학 어떤 교재로 공부하냐? 또 이런 걸 물어봐요. 정석이랑 블랙라벨이라고 애가 대답을 했대요. 너 그 두 권만 풀어? 해서 아니다, 다른 것도 푼다 했더니 블랙라벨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문제를 말해봐. 그래서 얘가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문제 말했더니 너 그거 몇 시간 걸렸어? 2시간 걸렸다고 했더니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려? 너 그럼 수학 못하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12번 방이 정말 좋게 말하면 의문의 방입니다. 의문의 방. 사실 뭐 하나고는 매번 그렇긴 한데 질문의 목적, 의도, 그리고 어떤 <laughs> 학생상을 원하시는 건지 제 애들이 많이 붙었음에도 불구하고 참 알기가 어려운 방이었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근데 이 니네 학교 하나고 몇 명 쓰냐 질문이 이 12번 방 애들한테 거의 공통이었어요. 아까 위에 해양도시 어쩌고저쩌고랑 똑같이 이 방에 들어갔었던 애들은 다 이런 질문 받고 말 끊기고 뭐 이랬었던 건데 이런 질문은 예상할 수 없죠.
예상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이런 걸 예상합니까? 그러니까 제가 아무리 상상력을 발휘해서 내가 진짜 올해 정말 이상한 질문 내줘야지, 내가 애들한테 진짜 이상한 질문 내줘야지 라고 해도 아유, 제가 부족하여 저는 이런 질문을 상상할 수 없어요. 그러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요, 제 수업도 그렇고 일반적인 면접이라는 준비가 예상 질문에 대한 예상 답변을 쓰거나 준비하는 걸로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특히나 전자사 같은 경우는 어차피 그걸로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학교 입장에서도 그렇게 어느 정도 만들어지고 세팅되어 있는 애들을 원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어차피 예상할 수 없는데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가? 또 말씀드리지만 역량을 키우는 겁니다. 어떤 역량을 키우는 거냐? 논리력과 사고력을 키우는 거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 모든 질문의 정답은 뭐냐면요, 면접관을 납득시키는 답이에요. 면접관이 그 어떤 질문을 하든 그 답변을 들었을 때 납득이 가고 얘가 어떤 애인지에 대해서 파악할 수 있는 답이 사실 좋은 답인 거죠. 근데 면접관을 납득시킨다라는 거 안에 필요한 게 논리력과 사고력이라는, 그리고 일종의 말하기에 있어서의 전반적인 뭐 논리나 비판적 구조 같은 게 필요한 거여서 그런 것 자체를 늘려서 피지컬을 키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가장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질문을 이런 식으로 보여드렸는데 마지막으로는 이런 질문이 나왔을 때 답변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까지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